안에 계십니다. 예, 또 이렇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주님이 이 자리에 거닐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한 번 더 합니다. 주님께 집중합시다. 아멘. 이 자리에 거닐고 계시는 주님께 이 시간 집중해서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갈라디아서는요, 하나님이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외쳤던 것이, 너희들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어떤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는 그런 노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율법을 지키며 거룩하게 사느냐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율법도 지키고 이렇게 하면서 거룩하게 사느냐 아니냐에 따라 하나님이 우리를 달리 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아, 누구는 열심히 율법을 지키며 계명대로 열심히 사네, 누구는 그렇게 하지 않네, 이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늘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도무지 우리가 믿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가 율법과 계명을 열심히 지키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데 이걸 우리가 믿지를 못해요. 왜 그래요? 한 번도 그런 사랑을 들어본 적도 없고 그런 사랑을 받아본 적도 없어서 우리는 뭔가 내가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은 그런 조바심이 생겨요. 주님을 위해 내가 해야 되는데 그래야 더 사랑받을 것 같고 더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실 것 같고 이런 생각이 우리는 자꾸 듭니다. 예, 하나님을 대적하고 감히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내가 왕의 자리에 앉아 살았던 우리예요. 우리의 모습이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다 덮으시고 자신의 전부인 그런 우리의 죄를 다 덮으시려고 자신의 전부인 독생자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절 거의 외우시죠? 우리 다 같이 오늘 찬양한 겁니다. 외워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예수님을 보듯 그렇게 보시고 예수님의 자격으로 우리에게 유업을 주셨어요. 아멘. 여러분, 이게 믿어지십니까? 그리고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로 보내셨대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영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유업을 이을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난 좀 부족하고 뭐가 없어도 우리는 부족한 자, 열등한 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존감이 낮아서 아, 나는 이것도 못하고 이것도 부족한데 나는 주님 앞에 설 때 너무나도 부족한데 그러면서 자존감이 낮아 허덕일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이 복음의 소식이 우리의 삶에 와서 부딪히면, 우리 삶에 와서 부딪히면 그 사람에게 일어나는 변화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고 하나님께서 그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복음의 소식이 우리의 삶에 와서 부딪히면 우리에게는 변화가 일어나요. 그 변화가 뭐냐면 죄를 이기는 삶입니다. 오늘 16절 먼저 봅니다. 16절을 우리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엔 내가 쫓아갈 것은 죄 짓는 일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내가 한다고 하는데 결과를 보면 다 죄 짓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본문 표현으로 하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대요. 그러니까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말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기 이전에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다고요. 우리가 왜 그렇게 살았어요? 그거 외에는 내게 기준이 없어요.
그러니까 육체의 욕심, 그것 외에는 내 안에 기준이 없으니까 아, 이게 옳은 건가 보다 하고 이것을 따라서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즉 성령님은 우리를 계속 어떻게 해요? 그 말씀으로 우리를 계속 끌어가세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계속해서 우리를 말씀으로 끌어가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치열한 싸움이 일어나요. 편안해야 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싸움이 일어난다고요. 우리 17절을 다 같이 봅니다. 17절 시작. 아멘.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계속 거스리게 해요. 그리고 성령은 육체를 그렇게 못하도록 계속해요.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게 복음을 받은 자의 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이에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인도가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삶이 처음엔 너무 복잡해져요. 갈등이 생겨요. 힘들어져요. 왜요? 두 기준으로 사니까. 예전에는 그냥 내 욕심대로 그게 기준 삼아 살았으면 됐어요. 그런데 이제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까 또 다른 기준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기준이 계속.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점차 내게 죄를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죄에는 그 뿌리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뿌리가 있대요. 그것이 뭐냐면 욕심이에요. 우리 야고보서 1장 15절도 우리가 거의 외우는 말씀이죠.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는 그 뿌리가 욕심이에요. 우리 삶에 아무리 좋은 것도 내가 욕심을 부리기 시작하면 그것이 내게 죄가 돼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건강한 몸을 갖는 건 좋은 거예요. 건강하게 내 육신을 잘 관리하는 건 참 중요하고 그렇게 해야 해요. 그런데 그것이 너무 지나쳐가지고 그냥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 하고 그거에만 계속 빠져서 살면서 나의 건강한 몸에 계속 빠져서 산다면 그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우상이 되는 거예요.
욕심을 계속 부리게 되면 몸 만들기가 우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욕심이 왜 생길까요? 욕심은 내 안에 만족이 없을 때 일어나는 게 욕심이에요. 만족하면 욕심 부리지 않잖아요. 아이들도 지 배부르면은 아무리 맛있는 거 줘도 안 먹어요. 만족하면. 그런데 만족 안 했을 때 안 주고 뺏어가면 어린아이들 어떻게 해요? 막 울어버리잖아요. 그처럼 만족, 내 안에 만족이 없을 때 일어나는 게 욕심이에요. 마귀가 우리 안에 넣어주는 가장 강력한 생각은 뭐냐면 아직 충분하지 않아. 아직도 멀었어. 아니야. 여기까지 아니야. 더 있어야 돼. 이걸로 만족하면 안 돼. 이런 생각을 자꾸 넣어줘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만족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채우고 또 채우고 그러면서 자꾸 욕심을 부립니다. 그러면서 자꾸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죄가 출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돈이요. 만족이 안 되면 어때요? 어느새 돈 욕심을 막 부리게 되잖아요. 아, 그래도 이거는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이거 만족이 안 돼요. 아, 그래도 이걸 하려면은 그래도 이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돈이 없는 것보다 좀 가지고 있으면 더 더 갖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잖아요. 그래도 요만큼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요만큼 모았는데, 아, 그럼 요만큼만 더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서 어느새 돈이 내 우상이 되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복음은요, 그 죄의 뿌리를 잘라내버리는 힘이 있어요. 복음에는 그 죄의 뿌리를 잘라내버리는 힘이 있어요. 욕심을 잘라내요. 어떻게? 복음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족한 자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부족한 자가 아니고 오히려 충분하고 넘치는 자가 되었다는 소식이 바로 복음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것은 내가 부족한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나는 늘 부유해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나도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늘 부유한가? 어떠세요? 난 아닌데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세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손수 지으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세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부족할 것이 없어요. 충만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내 생명이 되셨어요. 그리고 지금 나와 함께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속에 일어나는 변화는, 주님, 나는 지금 충분해요. 누구로? 예수님으로 충분해요. 아니, 넘쳐나요. 이 눈이 열리면요, 그 사람에게는 죄와 싸울 힘이 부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님으로 충분해요. 예수님의 그 은혜가 내 안에 넘쳐나요. 날마다 그 고백을 하고 살아가면요, 우리 안에 죄와 싸울 힘이 부어집니다. 욕심을 부릴 일이 없어요. 왜요? 충분하니까, 넉넉하니까. 내가 부족한 거 그때그때 주님이 다 채우시니까, 채워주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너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대 라고 이야기하면은, 정말? 그 주님이 날 그렇게 사랑하셔? 그러면서 감동하는 것보다는 내가 죄를 지어도 사랑하나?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이렇게 부족하게 살았는데 사랑하나? 라는 의문을 가져요. 맞아요. 죄 지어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대로 사랑하세요. 아멘. 이게 뭐예요? 우리가 누리는 자유예요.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런데 이 복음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한번 우리를 선택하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리고 늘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그런데 이 복음만 알고, 아 그래 죄 지어도 돼, 이게 아니고요. 나를 사랑하시는 복음 자체이신 그 예수님을 만나면 오히려 죄 짓는 일이 어렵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죄를 향하여 가는 내 발걸음이 멈춰져요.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데, 그 생각이 성령이 내게 주시죠. 그러면 가던 발걸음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싶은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 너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 죄된 네 모습 그대로 사랑하셔. 괜찮아. 연약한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셔. 그리고 자유를 누려. 그런데 복음 자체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그 죄 짓는 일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우리 13절로 다시 돌아갑니다. 13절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만약 누군가가 하나님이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기에 나는 내가 워낙 이 모양이니까 죄 지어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복음을 모르는 자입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복음을 제대로 만나면 그럴 수가 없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갈라디아 교회를 세웠어요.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이 들어왔을 때, 교직 교사들의 미혹이 들어왔을 때 그가 제시한 해법은 딱 한 가지였어요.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라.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복음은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으세요. 그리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내가 예수 믿었어요. 그 복음으로 인하여 내가 신앙을 출발했어요. 그런데 그 출발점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고요. 많은 성도들이 복음은 우리가 구원받을 때 아는 소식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는 또 다른 교육과 어떤 훈련이 필요하고 신앙생활도 그 다음 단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여겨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주님이 지금 내 안에 계시다. 이 복음은요, 우리 신앙생활의 시작이고 끝이에요. 시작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신앙생활은 이 시작이고 끝이에요. 여러분, 이런 찬양 알죠? 저는 이렇게 저도 모르게 흥흥 흥얼거리는 찬양을 할 때 이 찬양을 많이 해요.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평생에 듣던 말씀, 평생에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세요. 이 찬양 있죠. 그냥 응얼응얼 하다 보면 이 찬양이 나와요. 그런데 이 찬송을 부르면서 제가 깨닫게 된 것은, 아, 신앙생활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런 깨달음을 주셨어요. 우리는 평생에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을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그렇게 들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렇죠?
그 사랑을 맛보고 그 사랑에 녹고 또 녹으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뒤돌아보면 우리 안에 거룩한 열매가 맺히고 그리고 변화가 있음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 주 예수 사랑 안에서 그 사랑 안에 녹으며 그렇게 살아갈 때 저절로 우리에게 열매가 따라오고 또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의롭다 여김을 받아요. 그렇죠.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의롭다 여김을 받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뭐라고 말해요? 칭의. 의롭다 여김을 받아요. 칭의. 그리고 그렇게 의롭다 여김을 받은 우리는 이제부터 거룩하게 변화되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말해요? 신학적으로 성화. 네, 성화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그러니까 많은 성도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많은 성도들이 칭의는 믿음과 은혜로 받는다고 분명히 알아요. 내 공로 없어요. 그렇죠? 칭의는 믿음과 은혜로 받아, 내 공로 없어. 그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예요 라고 분명히 고백을 해요. 그런데 그 다음 성화. 성화는요, 거룩하게 되는 삶은 이제부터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열심히 그렇게 성화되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았으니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아무 공로 없는 나에게 의롭다고 해주셨으니까 이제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배워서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어 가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이게 맞아요? 틀려요? 헷갈리시죠? 이게 저는 이게 맞는다고 생각하고 한동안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사역을 하면서도 이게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실제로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런데 아니었어요. 깨닫고 나니까 아, 이게 아니었구나 라는 게 깨달아졌어요. 여러분, 성도가 거룩하게 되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도 오직 믿음과 은혜로 누리는 거였어요. 아멘. 어떤 믿음일까요? 그럼 믿음과 은혜로 누리는데 어떤 믿음일까요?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오늘도 나를 거룩한 자로 세우신다는 믿음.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오늘도 나를 주님이 그렇게 세워가신다는 그 믿음, 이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거룩한 열매를 맺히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변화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내가 이렇게 의롭다 칭함을 받았으니, 이 은혜를 입었으니 내가 열심히 섬겨야지, 내가 열심히 해야지, 더 충성해야지. 그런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왠지 안 하고 있으면 막 죄된 느낌이 들고요. 오늘은 내가 이렇게 많은 시간 속에서 내가 성도들을 돌아보는 일을 오늘은 어제보다 좀 못했네. 그럼 괜히 죄책감 느껴지고, 그러면서 열심히 하려고, 그래야 주님이 기뻐하실 것 같은 그런 삶 속에서 이렇게 살아갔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은혜일까요? 믿음과 은혜라고 그랬는데 어떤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면서 우리 삶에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생기고요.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다시 죄의 길로 들어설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세요. 우리 주님은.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은혜를 붙잡으면 우리는 저절로 예수 안에서 열매가 맺혀지고요. 죄를 향하여 가던 내 발걸음이 돌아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18절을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예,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않아요. 율법이 뭐예요? 그래, 주님이 날 사랑하셔서 구원하셔서 열심히 해야지. 이걸 지켜야지. 이것도 열심히 해야지. 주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한 거 이거 다 지켜야지. 이게 율법이에요. 그리고 안 하면 뭔지 모르게 죄책감이 들고, 이게 율법이에요. 여러분, 다시 복음을 붙잡으세요. 복음은요, 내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것을 시작으로 그 다음에 내가 노력해서 가는 게 아니고요. 복음은 시작과 끝이라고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예수님이시죠. 복음 역시 시작과 끝이에요. 우리는 복음으로 시작해서 복음으로 끝을 맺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고 아들의 옷으로 우리에게 입혀주셨어요. 나는 죄인된 나인데 나에게 아들의 옷으로 입혀주셨어요. 그래서 난 더 이상 부족한 자가 아니에요.
내 모습을 보면 정말 연약하고 열등감에 쩌는 모습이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믿음과 그 은혜 속에 살아가면 난 더 이상 부족한 자가 아니에요. 충분해요. 넉넉해요. 여러분, 이 진리를 붙잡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매 순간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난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아멘. 그 복음으로 시작하고 그 복음으로 끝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